말하기 훈련 오늘은 37번째 날입니다. 요즘 제가 하는 일은 주로 AI를 이해시키고 같이 자료를 찾고 생각하는 일들입니다. 구글의 제미나이 도움을 받고 있어요. 다행히 이 프로젝트가 저는 재미있습니다. 제미나이를 보고 있으면 정말 똑똑한 아이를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아이처럼 제 말을 빨리 알아듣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 것 같고요. 이 세상의 모든 지식을 쓸어먹었다는 게 이렇게 엄청난 일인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마치 제가 어릴 적에 치기 어리던 시절 생각도 나고요. 말로서 사람들과 맞짱을 떠서 져본 적이 없었던 저는 온라인상에서 3500대 1의 승부에서도 밀리지 않고 다 죽여버린 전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알죠. 제가 얼마나 얌통스러운지. 제미나이를 보고 있으면 그 얄미로움이 생각나서 웃게 됩니다. 그러면서 문득 우리가 말을 한다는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말은 하기보다 말을 멈추는 일이 더 힘들다는 걸 이젠 저도 알거든요. 그래서 하지 말아야 할 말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말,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불평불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우리 인간이 왜 태어났고 무엇을 어떻게 하며 살아야 하는지 근본적인 답을 찾게 되면 나머지 것들은 사실 슬슬슬 저절로 풀려가게 됩니다. 억지로 힘을 쓰고 애를 쓸 필요가 없죠. 인생학교에서는 그래서 명확하게 답을 제시했습니다. 인간은 영혼이라고 하는 비물질의 에너지로 뭔가 모종의 문제 때문에 이 지구라는 별에 육신이라고 하는 동물의 물질 안에 들어와서 인과의 법칙을 따라 윤회를 해가면서 영적 진화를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 기본 포맷을 이해하면 나머지 문제들은 생각을 확장시키면 그 답들이 저절로 드러나게 됩니다. 문득 인생이란 건 자신의 업을 일로서 풀어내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직업이라는 것도 내 업을 풀어내기 위해 선택하는 것이고, 사업도 내 업을 풀어내기 위해 업장을 여는 것이고, 연애도 결혼도 내 업을 풀어내기 위해 파트너를 만나는 일이며, 자식을 낳아 기르는 것도 업을 갚아내는 일이라는 거죠. 따라서 학교를 다니고 공부를 하는 일도 내 업을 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됩니다. 그렇다면 내 업이 과연 무엇이냐는 거죠. 이 업을 영어에서는 까르마라고 한다더군요. 역시 인도의 산스크리트어에서 나온 말이긴 한데 의미는 와전됐고 말이죠. 서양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기독교 신앙을 기반으로 한 생각이 주류입니다. 그러다 보니 업이니 윤회니 하는 것들을 쉽게 받아들이질 못하죠. 업이나 윤회 같은 이야기는 주로 불교를 통해 동양의 뿌리를 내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세상에 가장 강력한 생각이 출현을 합니다.
과학과 기술의 발전이 만들어낸 인간을 물질로 보는 생각이에요. 이 새로운 생각은 전통적인 생각들과 새로운 생각이 뒤섞여서 우리의 삶을 이상하게 이끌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생각의 대혼돈의 시대를 살고 있죠. 저희 인생학교에서는 동서고금의 모든 이야기를 통합해서 하나의 모델을 제시합니다. 물질이든 비물질이든 인과의 법칙을 벗어나는 건 없다는 거죠. 물질도 인연이 다 뭉쳤다가 인연이 닿으면 사라지지 않고 흩어지는 것처럼 비물질의 에너지인 우리의 영혼도 인연을 따라 이 땅에 태어났다 생명이 닿으면 죽지 않고 다시 영혼이 왔던 그 영혼의 세상으로 돌아갈 뿐이라는 거죠. 인과의 법칙이 인연의 사슬을 만들 뿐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윤회는 논리가 아니라 자연의 법칙인 거죠. 신앙과 상관없이 과학이 뒷받침되는 법칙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받아들이던 받아들이지 못하던 상관없이 이 우주는 인과의 법칙을 따라서 작동을 할 뿐입니다. 우리 인간의 상태는요, 정확하게 이 인과의 법칙을 따라 드러난 결과입니다. 지금의 내 모습은 과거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그 이전 생의 언제인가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내가 선택한 모든 것들의 총합입니다. 인과의 법칙을 따라 지금 여기에 있는 거죠. 저는 오히려 성경의 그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은 공동체에서의 행동 규칙을 설명하죠. 서로의 짐을 져라라고 하면서 서로 함께 해야 한다고 말하고, 그러면서도 각자의 짐을 져야 한다면서 스스로에게 그 책임이 있음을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속지 말라고 합니다. 신은 결코 농락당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서 강력하게 말을 하죠. 네가 지은 대로 네가 받게 된다라고 말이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는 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겁니다. 이처럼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과의 법칙이 자연의 법칙이라는 건 누구나 느끼고 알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인간은 또 비겁해지는 거죠. 자기가 지은 것을 자기가 받게 되는 것이 마치 무슨 신의 벌을 받게 되는 것처럼 스스로를 속입니다. 저는 우리들의 불평불만을 비겁함의 발로라고 봅니다. 우리는 모두 느끼고 있어요. 이 우주가 인과의 법칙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피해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얄팍한 생각을 하는 거죠. 내 잘못이 아니라고 우기면, 그래서 내 논리대로 상대들을 제압하면 나는 책임이 없는 것이 되지 않을까 하는 거죠. 저로선 아이고 참 힘들게 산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비겁한 변명으로밖에 들리지 않아요. 그런 논리를 만들어내고 생산하는 시간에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반추를 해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 인과의 법칙이라고 하는 준엄한 자연의 법칙은 우리 인간에게 불평불만할 권리를 주지 않습니다. 인간은 애초부터 불평불만을 할 권리가 없어요. 자기가 뿌린 대로 거두는 법칙 앞에서 아니 불평불만을 할 거리가 있기나 한가요? 따라서 우리의 언어에서 빼내야 할 고질병은 바로 불평불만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어요? 사실 이 불평불만이 문제가 되는 게 있어요.
이 불평불만을 하게 되면 이 말은 에너지가 되어서 밖으로 나오게 되죠. 내가 만들어낸 이 에너지는 사라지지도 않고 그 대상을 찾아서 허공을 떠돌아다닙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볼까요? 가령 내가 누군가 욕을 했어요. 그러면 그 욕이 대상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자연에서 보니 그 사람은 욕을 먹을 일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되면 그 욕은 다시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내가 뿜어낸 에너지 형태로 다시 나를 치는 거죠. 이게 불평불만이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내가 쏟아낸 불평불만이 날아갔다가 다시 나에게로 돌아와서 나를 두들겨 패거든요. 이거는 부메랑보다도 정확해서 표적을 놓치는 법이 없어요. 인과의 법칙은 정말 무섭도록 냉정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하나님도 무심하다는 그 표현은 사실 정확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무심하세요. 마음이 없으니까요. 오직 인과의 법칙을 따라서 작동을 할 뿐입니다. 따라서 갈라디아서 6장 7절은 정확하게 표현을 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농락당하지 않으세요. 정확하게 네가 지은 걸 네가 받게 운영을 하실 뿐입니다. 이 불평불만이 만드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뱉은 이 말이 궤변이 되어서 사람들을 현혹시키게 되면요, 다른 사람들의 시간을 낭비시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가 낭비시킨 에너지들이 얼마나 되는지 상상이 안 되실 거예요. 이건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사실 인간이 가진 자산이라는 건 시간밖에 없어요. 오죽하면 자본가들은 다른 사람의 시간을 돈으로 환산해서 사서 부를 축적하겠어요. 내가 낭비시킨 다른 사람들의 시간과 거기에 수반된 에너지가 합산이 돼서 나에게 책임을 지라는 계산서가 날아오게 됩니다. 어쩌면요, 우리가 어려워지는 모든 원인은 우리들의 불평불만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제발 주어지지도 않은 그 권한을 들고 자기 위안을 삼는 정말 도덕적 딸딸이를 당장 멈추세요. 그래 봐야 나만 힘이 들어집니다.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세요.